이 모든 시간 동안 내가 절대 알아채지 못할 거라고 생각했니? 내가 영원히 속을 거라고 생각했니? 내가 키운 손자는 이제 더 이상 알아볼 수가 없구나.
이렇게 알게 하려던 게 아니었어요. 하지만 제가 뭘 할 수 있었겠어요? 저는 갇혀 있었어요. 도망칠 길이 없었어요. 진실을 말했더라면 모든 걸 잃었을 거예요.
무엇을 잃는다는 거니? 내 가족의 존경을 말이니? 너는 나에게 거짓말을 했어, 준. 그리고 그건 난 용서할 수 없어. 어떻게 우리 모두에게 이럴 수 있니?
할머니는 이해하지 못할 거예요. 할머니가 생각하는 것 이상의 일이 있었어요. 저는 필요한 일을 했지만 이제 모든 게 무너지고 있어요.
상상해봐. 손자를 자신의 아들처럼 키운 헌신적인 할머니가 모든 것을 뒤바꿀 비밀을 알게 되는 상황을. 이건 지윤과 준의 이야기야. 널 완전히 놀라게 할 거야. 그러니까 내가 말해줄게. 지윤은 언제나 모두가 존경하는 할머니였어. 그녀는 전통적인 한국 할머니로 인생에서 수많은 고난을 겪었지. 손자준이 고아가 되었을 때 그녀가 그를 키우며 필요한 모든 사랑과 교육을 줬어. 그들은 항상 떨어질 수 없는 사이였지. 모두가 준을 완벽한 손자, 모범적인 아이로 생각했어. 하지만 최근 들어 준은 달라지기 시작했어. 사람의 변화는 눈에 보이지? 뭔가 잘못됐다는 느낌 말이야. 그는 점점 멀어지고 지윤과 대화를 피하며 늘 무언가에 대해 걱정하는 것 같았어. 물론 지윤은 이를 알아차렸지만 그 뒤에 무슨 일이 있을지 전혀 예상하지 못했지. 그러던 어느 날 지윤에게 편지가 한 통 도착했어. 하지만 그건 평범한 편지가 아니었지. 익명이었어. 그녀가 얼마나 놀랐을지 상상해봐. 그 편지엔 명확하게 쓰여 있었어. 준이 매우 심각한 무언가를 숨기고 있다고. 그건 가족을 파괴할 수도 있는 비밀이었지. 하지만 가장 끔찍한 건 그 비밀이 정확히 무엇인지 쓰여 있지 않았다는 거야. 그저 불안감만 남기고 지윤은 완전히 충격에 빠졌지. 그럼 그녀는 어떻게 했을까? 그날 밤 준이 집에 돌아왔을 때 지윤은 이미 식탁에 앉아 편지를 들고 있었어. 두 사람 사이의 침묵은 무겁고 공기 중엔 긴장감이 감돌았지. 그러다 마침내 그녀가 물어봤어. 준, 나한테 말해야 할 게 있니? 이제 준의 상황을 상상해봐. 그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지. 더듬거리며 대화를 피하려 하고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고 말했어. 하지만 지윤은 쉽게 속지 않았지. 그녀는 편지를 그에게 내밀며 말했어. 그럼 이건 뭐야? 설명해봐.
준은 편지를 잡고 빠르게 읽었어. 그리고 절망에 빠졌지. 도대체 누가 이걸 보냈을까? 그리고 자신이 숨기고 있는 걸 어떻게 알았을까? 그는 할머니를 바라보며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 하지만 더는 도망칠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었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시간을 벌어보려 했어. 저, 지금은 말할 수 없어요. 그 순간 지윤은 인내심을 잃어버렸어. 그녀는 준을 똑바로 쳐다보며 단호하게 말했지. 준, 지금 말해. 당장. 그제서야 준은 더는 피할 수 없다는 걸 깨달았어. 그가 숨기고 있던 비밀은 단순한 거짓말이 아니었어. 그건 엄청난 일이었고 그 비밀이 드러나면 모든 것이 영원히 바뀔 것이었지. 그 첫 대면 이후 지윤은 더 이상 무슨 생각을 해야 할지 몰랐어. 그녀는 준을 언제나 전적으로 신뢰했지만 이제 모든 것이 뒤집힌 상황이었지. 준은 엄청난 비밀을 숨기고 있었고 그녀는 그것이 무엇인지 알아내야만 했어. 하지만 준은 그저 거기 서서 말문이 막힌 채로 완전히 혼란스러워하고 있었지. 아직 그는 진실을 말하지 않았어. 하지만 지윤은 고집이 세서 이대로 넘어가지 않을 거야. 그녀는 다시 그를 몰아붙였어. 준, 왜 나한테 이걸 숨기는 거야? 우리 가족에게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내가 알 권리가 없다고 생각해? 그리고 마침내 준은 입을 열기 시작했어. 여전히 주저하며 마치 한마디 한마디를 신중히 고르는 듯한 모습으로 말이야. 저, 할머니, 이렇게 알게 하려고 한 게 아니에요. 하지만 저는 빠져나올 수 없는 일에 휘말렸어요. 제가 다 말하면 우리가 아는 모든 것이 끝나버릴 거예요. 지윤의 마음 상태를 지금 상상해봐. 그녀는 충격을 받았지만 동시에 너무 혼란스러웠다. 도대체 무엇이 그렇게 심각할 수 있단 말인가? 그녀는 침착하려고 애쓰지만 그녀의 말에서 절박함이 느껴진다. 뭐가 끝났다는 거야? 준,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야? 그리고 이때 준은 더 이상 숨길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고백을 시작한다. 그는 마치 그 죄책감이 너무 무거워서 견딜 수 없는 듯 고개를 숙이고 말한다. 난 모두의 신뢰를 배신했어. 너를, 우리 가족을 배신했어. 그리고 더 최악인 건 너무 멀리 가버렸다는 거야. 나는 절대 엮여서는 안 될 사람과 엮였어. 이 순간 지윤의 심장은 이미 두근거리기 시작했다. 그녀는 더 많은 것을 알고 싶고 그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이해하고 싶었지만 동시에 그가 말할 내용이 두려웠다. 누구야? 준, 그 사람이 누구야?
준은 잠시 멈추고 깊게 숨을 들이쉬더니 마침내 지금까지 숨겨왔던 사실을 털어놓는다. 내 가장 친한 친구의 아내야. 할머니. 나. 그녀와 바람을 피웠어. 이제 깊게 숨을 들이쉬어. 이 순간이 모든 것을 바꾸는 순간이니까. 지윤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충격이 그녀를 완전히 지배했다. 그녀가 그렇게 사랑하고 그토록 애정을 쏟아 키워온 손자가 파괴적인 불륜에 휘말린 것이다. 그것도 단순한 불륜이 아니었다. 가장 친한 친구의 아내와의 관계였다. 이건 준의 삶을 망칠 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의 삶까지도 파괴할 수 있는 일이었다. 잠시 동안 방 안에 침묵이 흘렀다. 지윤은 그 사실을 곱씹고 있었다. 그녀의 눈빛에는 실망감이 역력했다. 그녀는 준이 그녀의 신뢰를 배신했을 뿐만 아니라 가족의 명예마저도 무너뜨리려 하고 있다는 사실을 방금 알아차렸다. 이는 한국 문화에서 매우 중요한 문제였다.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알겠니, 준? 그녀는 마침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이건 너만 망치는 게 아니야. 우리 모두를 파멸시킬 거야. 그리고 준도 그 사실을 알고 있었다. 그 관계가 밝혀지면 더 이상 피할 수 없는 결과들이 따를 것임을 그는 알고 있었다. 하지만 그가 예상하지 못한 것은 상황이 더 악화될 거라는 점이었다. 지윤은 오랜 시간 동안 침묵했다. 그녀의 시선은 준을 향해 있었지만 그녀는 자신이 그토록 사랑하며 키운 손자를 더 이상 볼 수 없었다. 마치 그가 낯선 사람처럼 느껴졌다. 그녀는 여러 차례 깊게 숨을 들이쉬며 자신이 느끼는 실망과 고통을 표현할 적절한 말을 찾으려 애썼다. 속으로는 이 상황이 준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심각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내가 무슨 짓을 한지 알고 있니, 준? 한 가문의 신뢰를 배신하는 것. 그건 단순한 실수가 아니야. 치명적인 상처야. 너는 우리가 믿어왔던 모든 것을 무너뜨렸어. 준은 고개를 숙인 채 그녀를 마주할 용기가 없었다. 그는 할머니가 옳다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이미 너무 늦어버린 일이었다. 알아요, 할머니. 제가 잘못했다는 거 알아요. 하지만 이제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난 길을 잃었어요. 지윤은 아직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한 채 천천히 일어섰다. 그녀는 방을 거닐며 생각을 정리하려고 애썼다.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 진실을 밝히는 것은 모두의 파멸을 의미했다. 하지만 이 배신을 덮어두는 것은 그녀가 믿어온 모든 것에 반하는 일이었다. 그녀는 어려운 결정을 내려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넌 그녀의 남편에게 말해야 해, 준. 그가 다른 방식으로 알기 전에 내가 말해야 해. 내가 아니면 누군가가 할 것이고 그러면 훨씬 더 나빠질 거야. 나 그럴 수 없어. 준은 절박한 목소리로 말했다. 내가 말하면 그는 평생 나를 미워할 거야. 내 인생은 끝장날 거야.
지윤은 그 순간 어떤 연민도 보이지 않으며 대답했다. 넌 이미 내 인생을 망쳤어. 준, 이제 그 결과를 감당해야지. 공기 속에는 무거운 긴장감이 감돌았다. 지윤은 자신이 옳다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이 상황이 결코 쉽게 해결될 수 없다는 것도 알고 있었다. 이건 단순한 배신이 아니었다. 그것은 가족의 신뢰와 명예의 기반을 뒤흔드는 일이었고, 특히 이러한 원칙들을 중요시하는 문화에서는 더욱 그러했다. 그 후 며칠 동안 지윤은 늘 그랬듯이 자신의 삶을 이어가려고 노력했다. 하지만 비밀의 고통과 무게는 그녀의 모든 행동에 스며들어 있었다. 준은 여전히 마지막 대면을 회피하고 있었지만 압박감은 점점 커져갔다. 지윤은 이제 언제 스캔들이 터질지 몰라 잠을 잘 수가 없었다. 그러던 어느 날 마침내 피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났다. 준의 가장 친한 친구의 아내, 즉 준이 불륜 관계를 맺고 있던 여자가 지윤의 집 문 앞에 나타났다. 그녀는 긴장한 기색이 역력했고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다. 뭔가 터져나오기 직전이었고 지윤은 등골이 서늘해지는 것을 느꼈다. 당신과 이야기해야 해요. 여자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지윤은 문을 열어 그녀를 들였다. 잠시 동안 두 사람 사이에는 무거운 침묵이 흘렀고 감정은 극에 달해 있었다. 이제 더 이상 비밀로 할 수 없어요. 그녀는 거실에 앉으며 말했다. 모든 것이 통제 불능 상태가 되었고 그가 알아버릴 거예요. 더는 숨길 수 없어요. 지윤은 아무 말 없이 듣고 있었다. 그녀는 이것이 몇 달 동안 맞춰온 퍼즐의 마지막 조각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 모든 것이 무너질 순간이 다가오고 있었다. 그 순간 이 층에 있던 준이 목소리를 듣고 계단을 뛰어내려왔다. 여자가 그 자리에 있는 것을 본 준은 이미 끝이 다가왔다는 것을 직감했다. 그는 말하려 했고 설명하려 했지만 그녀는 그의 말을 들으려 하지 않았다. 내가 모든 것을 말할 거야. 여자는 갑작스러운 냉정함으로 말했다. 그는 어차피 알게 될 거야. 난 더 이상 이렇게 살 수 없어. 지윤은 침묵 속에서 그 광경을 지켜보고 있었다. 이제 다가오는 재앙을 막을 방법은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러자 준은 절망에 빠져 애원했다. 제발, 그러지 마. 내가 모든 책임을 질게. 내가 다 해결할 테니 조금만 더 시간을 줘. 하지만 그녀는 이미 결정을 내린 상태였다. 그녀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자리에서 일어나 문을 나섰고 지윤과 준은 모든 일이 벌어진 무게를 안고 홀로 남겨졌다. 그날 이후 며칠은 악몽 같았다. 지윤과 준은 거의 서로 말을 섞지 않았다. 그들 사이의 침묵은 공기 속의 긴장만큼이나 무거웠다. 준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깨닫고 절박했다. 언제라도 진실이 밝혀질 것이었고 그러면 그는 모든 것을 잃게 될 것이었다. 그동안 지윤은 무너져가는 현실을 받아들이려고 애썼다. 그녀는 자신이 평생 쌓아온 모든 것이 붕괴되는 것을 지켜볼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하지만 그녀의 마음속에서 가장 큰 고통은 자신이 가장 사랑했던 손자가 가족뿐만 아니라 그녀가 평생 지켜온 가치까지도 배신했다는 사실을 깨닫는 것이었다. 그리고 아마도 가장 고통스러운 것은 그녀가 그것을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전혀 없다는 사실이었다. 준은 한편으로 도덕적 딜레마에 갇혀 있었어. 그는 친구의 아내가 이미 모든 것을 폭로하기로 결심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지. 그와의 대면은 피할 수 없었고 가장 친한 친구를 잃게 될 거라는 생각에 마음이 괴로웠어. 더 일찍 행동에 나섰어야 했지만 이제는 너무 늦었지. 과거의 행동이 그를 괴롭히기 시작했어. 며칠 후 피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났어. 준의 가장 친한 친구 민호가 지윤의 집문 앞에 나타났어. 그의 얼굴은 지쳐 있었고 분노와 실망이 가득했지. 그는 망설임 없이 준과 이야기를 나누고 싶다고 말했어. 지윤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고 손자를 부르러 갔어. 분위기는 팽팽했어. 준은 천천히 계단을 내려오며 그토록 두려워하던 순간이 왔음을 직감했어. 한때 신뢰와 우정으로 가득했던 민호의 눈빛은 이제 깊은 상처와 배신감으로 뒤덮여 있었어. 마치 형제처럼 여겼던 사람에게 배신당한 깊은 고통이었지. 얼마나 오랫동안 날 속일 수 있다고 생각했어? 민호는 단호한 목소리로, 그러나 감정을 억누른 채 말을 꺼냈어. 난 너를 형제처럼 믿었어. 준, 내가 이런 일을 할 거라곤 상상도 못했어. 준은 친구를 제대로 쳐다보지도 못하고 낮은 목소리로 중얼거렸어. 미안해. 내가 비겁했어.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어. 민호. 그저 사과할 수밖에 없지만 그게 아무 소용없다는 것도 알아. 민호는 한 발 앞으로 다가가며 분노를 드러냈어. 사과. 그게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해? 나는 널 가족처럼 여겼어. 준. 그런데 넌 그걸 다 망쳐버렸어. 다 끝났어. 지윤은 가슴이 아팠지만 그 장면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어. 그녀는 개입하고 싶었지만 준이 스스로 이 상황을 감당해야 한다는 걸 알고 있었지. 준은 마침내 고개를 들고 눈가에 눈물이 맺힌 채로 말했어. 변명할 수 없어. 내가 한 일은 용서받을 수 없다는 걸 알아. 하지만 민호, 이런 식으로 일이 벌어지길 원한 게 아니었어. 내가 계획한 것도 아니었고 상황이 걷잡을 수 없이 커져버렸어. 민호는 믿을 수 없다는 듯 고개를 저었어. 걷잡을 수 없었다고? 넌 멈출 기회가 여러 번 있었어. 그런데도 멈추지 않았지. 그건 실수가 아니야. 너의 선택이었어. 그리고 이제 그 선택의 결과를 내가 감당해야 하는 거야.
방 안은 잠시 고요해졌고 민호는 지윤을 향해 돌아섰어. 지윤 할머니, 죄송합니다. 할머니를 존경합니다. 그리고 이건 할머니 잘못이 아니라는 걸 알아요. 하지만 더 이상 준을 같은 눈으로 볼 수 없습니다. 그는 나뿐만 아니라 우리의 우정과 신뢰를 배신했어요. 그리고 그건 다시 회복될 수 없어요. 그 말을 남기고 민호는 뒤돌아 문을 나섰어. 다시는 돌아보지 않았지. 준은 완전히 무너져버렸고 그제서야 눈물이 쏟아지기 시작했어. 그는 친구를 영원히 잃었다는 것을 알았지. 더 이상 돌이킬 수 없는 일이었어. 지윤은 실망했지만 손자에게 다가갔어. 할머니의 사랑은 여전히 남아 있었지만 배신의 아픔은 무거웠어. 그녀는 알았지. 이제는 예전처럼 그를 지켜줄 수 없다는 걸. 준, 내가 한 선택의 결과는 내가 감당해야 해. 내가 항상 네 곁에 있을 거야. 하지만 이번엔 널 지켜줄 수 없어. 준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 그도 알고 있었어. 앞으로의 길은 외로울 것이고 그 배신의 상처는 영원히 남을 거라는 것을. 그 배신은 그의 우정을 산산조각냈고 할머니와의 신뢰마저도 흔들리게 만들었어. 그날 이후로 모든 것이 변했어. 지윤과 준 사이의 무거운 침묵은 이제 영원히 굳어진 듯했지. 한때 할머니의 자랑이었던 준은 죄책감과 후회 속에 빠져들었어. 그는 민호의 신뢰를 다시 얻을 수 없다는 걸 알았고 할머니와의 점점 멀어지는 관계가 그를 더욱 고립되게 만들었지. 그 후 며칠 동안 준은 모든 사람과 거리를 두고 지냈다. 배신의 무게가 그를 짓눌렀고 민호의 거부감이 그를 괴롭혔다. 그는 자신을 이 순간까지 이르게 한 모든 선택을 되짚어 보았다. 당시에는 사소하게 느껴졌던 잘못된 결정들이 이제는 돌이킬 수 없는 대재앙으로 변해 있었다. 과거로 돌아가는 것은 불가능했다. 지윤 역시 마음을 다잡고 나아가려고 했지만 손자에 대한 상처는 여전히 가슴 깊이 남아 있었다. 준이 자신의 행동으로 인해 큰 대가를 치르고 있다는 것을 알았지만 손자가 자신의 인생을 망치는 것을 보는 것은 그녀에게 견디기 힘든 일이었다. 그녀는 매일같이 그가 처음부터 정직했더라면 상황이 어떻게 달라졌을지를 생각했다. 그러던 어느 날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다. 어느 아침 지윤은 부엌에서 일하고 있을 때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다. 문을 열자 민호가 서 있었고 놀랍게도 그 옆에는 준과 불륜을 저지른 그의 아내가 함께 있었다. 두 사람 모두 다급해 보였고 무언가 큰일이 벌어지려는 것 같았다. 지윤 어머니, 민호가 어두운 표정으로 말문을 열었다. 우리는 준과 얘기해야 합니다. 지금 당장.
지윤은 무슨 일인지 이해하지 못한 채 잠시 망설였지만 곧 손자를 불렀다. 준은 지친 얼굴로 계단을 내려왔고 민호와 그의 아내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놀랐다. 그는 자신이 듣게 될 말을 전혀 예상하지 못했다. 민호는 한 발짝 앞으로 다가가 준의 눈을 똑바로 마주보았다. 난 그동안 벌어진 일에 대해 많은 생각을 했어. 내가 나를 배신한 것을 절대 잊을 수 없지만 내가 너에게 꼭 해야 할 말이 있어. 방 안의 공기는 무거웠고 침묵은 숨막힐 듯했다. 준은 혼란스럽고 두려웠다. 그는 최악의 상황을 예상하고 있었다. 모든 것을 바꾸는 사실을 알아냈어. 민호가 계속해서 말했다. 모든 것이 드러난 후 나는 더 깊이 조사했고 처음부터 누군가가 이 상황을 조작하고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 지윤은 의아한 표정으로 물었다. 무슨 말을 하는 거니? 민호는 깊은 한숨을 쉬고 아내에게 무거운 시선을 보냈다. 그녀는 내가 말하는 것을 원하지 않았지만 이 불륜은 내가 생각하는 대로 시작된 게 아니야. 준, 모든 게 계획된 일이었어. 그 말은 준에게 치명적인 충격이었다. 그는 믿기지 않는다는 듯 민호를 쳐다보았고 그의 아내를 바라보았지만 그녀는 방 안에 누구와도 눈을 마주치지 않으려 했다. 계획된 거라고? 무슨 소리야? 준은 감정이 북받쳐 목소리가 떨렸다. 그녀가 너를 이용한 거야. 민호는 분노를 억누르며 말했다. 그녀는 너와 엮여서 나를 떠날 구실을 만들고 싶었던 거야. 그녀의 목표는 너와 함께하는 게 아니라 나를 공격하는 것이었어. 넌 그저 그녀의 계획 속에서 한 조각에 불과했어. 지윤의 가슴은 점점 조여왔다. 준의 얼굴에 충격이 역력했다. 그는 자신이 사랑에 빠졌다고 믿었지만 사실은 불행한 결혼을 끝내려는 누군가의 개인적인 복수극의 도구에 불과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마침내 민호의 아내가 입을 열어 변명하려 했다. 나는, 나는 불행했어요. 그리고 준이 나타났을 때 나는 그를 기회로 본 거예요. 하지만 일이 이렇게까지 될 줄은 몰랐어요. 후회하고 있어요. 민호는 분노를 참으며 그녀의 말을 가로막았다. 지금 후회해도 소용없어. 이미 모든 것이 엉망이 됐어. 준은 완전히 혼란에 빠져 사실을 제대로 받아들이기도 어려웠다. 그는 자신의 우정을, 할머니와의 관계를, 모든 것을 한 거짓말과 조작된 상황 때문에 망쳤다. 그가 생각했던 배신은 단순한 실수가 아니었다. 그는 속임수에 휘말렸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잘못된 결정을 내린 것은 변함없었다. 새로운 진실의 무게가 눈사태처럼 지윤을 덮쳤다. 그녀는 준을 바라보며 그의 눈 속에서 고통과 후회를 읽었고 처음으로 준 또한 희생자라는 것을 깨달았다. 그의 책임이 부정할 수 없는 것이었지만 말이다. 민호는 지친 표정으로 마지막으로 준을 바라보며 말했다. 이 사실이 내가 우리 신뢰를 저버린 건 바꾸지 않아. 내가 널 용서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
하지만 이제 모든 진실을 알게 되었지. 그는 아내와 함께 나가며 지윤과 준을 남겨두고 떠났다. 두 사람은 방 안에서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그들이 방금 들은 것을 받아들이려 애썼다. 민호가 떠난 후 집안에 흐르는 침묵은 참기 힘들 정도로 무거웠다. 지윤과 준은 여전히 제자리에 서서 충격을 소화하고 있었다. 준이 조종당했다는 사실은 그의 죄책감을 덜어주지는 못했지만 새로운 고통을 안겨주었다. 그는 단순한 배신자가 아니라 배신당한 사람이기도 했다. 며칠 동안 손자가 자신의 삶을 망치는 것을 보며 괴로워하던 지윤은 이제 모든 것을 다른 시각으로 보게 되었다. 그녀는 마침내 침묵을 깨고 말했다. 준, 너는 눈치채지 못했니? 너는 함정에 빠진 거야. 그리고 난 우리 가족 안에서 이런 일이 일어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 준은 여전히 얼어붙은 채로 머릿속이 혼란스러웠다. 내가 나쁜 선택을 하고 있다고 생각했지만 누군가가 나를 이용하고 있을 줄은 몰랐어. 내가 어쩌다 이렇게 눈이 멀었을까? 지윤은 천천히 손자에게 다가가면서도 모든 일의 무게를 느끼고 있었다. 내가 조종당한 건 사실이지만 내가 한 선택은 내가 한 거야. 그리고 그 선택에는 결과가 따랐지. 하지만 지금은 무엇보다 우리가 앞으로 나아갈 방법을 찾아야 해. 준은 몇 주 만에 처음으로 희망을 담아 할머니의 눈을 마주쳤다. 고통은 여전히 남아있었지만 이제는 이해가 조금씩 생기고 있었다. 알아요, 할머니. 내가 큰 잘못을 저질렀다는 걸 알아요. 그리고 그 책임을 져야 해요. 지윤은 한숨을 내쉬며 마침내 그의 곁에 앉았다. 신뢰는 깨졌어, 준. 하지만 너는 여전히 내 가족이야. 그리고 난 내가 구원받을 수 있다고 믿고 싶어. 그들은 한동안 더 말없이 앉아 있었다. 그 순간이 그들에게 어떤 의미인지 되새기며 둘 사이의 관계는 더 이상 예전 같을 수 없었다. 배신과 거짓말의 상처가 여전히 남아있었지만 그 진실의 폭로는 새로운 관점을 열어주었다. 그 후 며칠 동안 준은 결심을 내렸다. 그는 과거를 바꿀 수는 없었지만 남아있는 것을 수습하려 노력할 수는 있었다. 그는 스캔들에 연루된 모든 사람들과 거리를 두고 자신의 삶을 바로잡기 시작했다. 민호의 용서는 영원히 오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준은 이제 오직 품위를 지키며 앞으로 나아가는 것만이 남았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지윤은 한편으로 준이 자신의 행동에 대한 결과를 스스로 감당할 수 있도록 공간을 주려고 했어. 그녀는 여전히 그를 깊이 사랑했지만 이제 그가 스스로 재건할 시간이 필요하다는 걸 알고 있었지. 비록 진실이 드러난 이후에도 그녀는 어떤 상처들은 시간이 필요하다는 걸 알았어. 일 년이 흘렀어. 준의 삶은 완전히 달라졌지. 그는 과거의 삶에서 멀어졌고 자신의 잘못을 받아들이며 앞으로 나아갈 방법을 찾았어. 더 이상 민호와 연락하지 않았지만 친구가 그동안 고통을 겪으면서도 결혼 생활을 다시 세우려고 노력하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어. 지윤은 이제 더 차분하게 손자의 성장을 멀리서 지켜보고 있었어. 그들 앞에 아직 긴 여정이 남아있었지만 그녀는 비록 많은 일이 있었음에도 준이 언젠가는 자신과 평화를 찾을 수 있으리라는 희망을 느꼈어. 배신은 깊은 상처를 남겼지만 그로부터 얻은 교훈도 많았지. 준은 과거를 돌아보며 자신이 저지른 일을 결코 지울 수 없다는 걸 알았지만 더 나은 사람이 되기로 결심했어. 그는 고통 속에서도 자신의 삶을 벽돌 하나하나 다시 쌓아가겠다는 의지가 있었지. 무엇보다도 그의 할머니가 여전히 그의 가장 큰 지원자라는 것을 알고 있었어. 몇 년이 흘렀고 모든 사람들의 삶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흘러갔어. 준은 자신을 새롭게 변화시키며 더 조용하고 차분한 삶을 살았고 과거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려 했어. 그는 다시는 민호와 연락하지 않았지만 제삼자를 통해 민호가 여전히 그 사건을 극복하려고 노력 중이라는 소식을 들었어. 지윤과 준의 관계는 예전처럼 돌아갈 수 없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들은 새로운 현실에 적응하며 함께 살아가는 방법을 배웠어. 준의 삶을 뒤흔들었던 그 배신은 결코 잊히지 않았지만 그로부터 얻은 교훈은 준을 단단하게 만들었어. 오늘날 그는 스스로와 평화롭게 지내고 있으며 비록 타인의 용서가 오지 않을지라도 자기 자신을 용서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어. 여기까지야. 여러분, 준과 지윤의 이야기는 잘못된 선택이 얼마나 큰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지, 그리고 진실이 때로는 고통스러울지라도 구원의 길을 열어준다는 것을 보여줘. 그들이 모든 어려움 속에서도 자신의 행동에 대한 결과를 받아들이고 앞으로 나아가야 했던 것처럼 말이야. 여기까지 이 복잡한 이야기와 함께 해주신 여러분, 정말 고마워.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그리고 여러분 생각은 어때요? 준이 모든 일을 겪은 후에도 용서받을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런 미스터리와 감정, 어려운 결정을 담은 이야기를 좋아하신다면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말고 해주세요. 앞으로 더 많은 감동적인 이야기들이 기다리고 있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여러분.